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천칠백육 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양력으로 이천이십삼 년 칠월 구일이고요. 음력으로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이일입니다. 오늘 명식은 계묘년 기미월 무진일이 되겠고 일진은 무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살펴볼 사주 명식은 일간은 무토일간이 되겠고요. 무토일간 태어난 월령은 바로 미월이 되겠습니다. 미월에 무토일간이 태어나게 되면 사주를 어떻게 분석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주 여덟 글자 볼 때 제일 중요한 것, 일간이 제일 중요합니다. 어느 일간이냐의 특성, 그 특성을 알아야지만 사주를 분석할 수 있겠고요. 그 일간이 어느 월령에 태어났느냐가 바로 또 중요한 관건이 되겠습니다. 오늘 일간은 무라고 하는 일간이 천간, 어, 천간 일간이 되겠죠. 자, 무라고 하는 천간은 열 개의 천간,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라고 하는 열 개의 천간 중에서 다섯 번째 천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행으로 구분하게 되면 토가 됩니다. 자, 토라고 하는 것은 흙을 말하는 것이고, 어, 이 토라고 하는 것은 만물이 삶의 터전으로 영위하는 것이 바로 이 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토라고 하는 것은, 어, 비옥한 것이 좋은 땅이죠. 땅이 너무 척박하거나 돌이 너무 많거나 또는, 어, 겨, 토가 얼어 있거나 또는, 어, 토가 너무 뜨거우면 어떻게 됩니까? 어, 식물이라든가 동물이라든가 사람들이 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토라고 하는 것은 적당한 온도에 적당한 물기를 가지고 있고 적당한 또 미생물들도 있어야지만 비옥한 땅이 되죠. 얼어서 되, 얼어서는 안 됩니다. 동토라고 하죠. 동토가 돼서도 안 되고요. 또 토라고 하는 것은 또 열토가 돼서도 안 되죠. 어, 열토라고 하는 것은 사하라 사막처럼, 어, 물기가 없으면서 너무 땅 자체가 뜨거우면은, 어, 물론 사람들이 찜질할 땐 좋겠죠. 특히나 여름 같은데 백사장 같은데 가게 되면 이제 모래 찜질을 하는데 그건 이제 사람이, 어, 잠깐 이용하는 것이지 그 땅이 좋은 땅은 아닙니다. 그래서 땅이라고 하는 것은, 토라고 하는 것은 비옥해야 되는데, 그, 어, 비옥해야 되는데 전제로 또 얼어서도 안 되고 너무 뜨거워서도 안 되고 적당하게 적당한 물과 적당한 온도가 있어줘야 되는데, 여기서 물이라고 하는 것은 오행으로는 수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적당한 온도라고 하는 것은 화를 뜻하죠. 화. 그래서 수화가 기재, 수화기재라고 또 이렇게 표현하는데, 수화가 적절하게 조절이 잘, 잘 돼야 한다. 화만 있고 수가 없다라고 봤을 때는 바로 열토가 되는 것이고, 반대로 수만 있고 화가 없다라고 하면 바로 동토가 되는 것이다 생각하시고, 적당한 온도에 적당한, 어, 물이 있어줘야 되는 것이다. 이때 필요한 것, 무토가 좋아하는 화는 병화를 좋아하게 되고요. 적당, 어, 그 다음에, 어, 무토가 좋아하는 수는 계수를 좋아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무토일간, 아, 무토라고 하는 것 또는 기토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좀 무토, 기토는, 어, 토가 수화 기재가 되기 위해서는 병화 계수가 적절하게 조화를 이뤄야 되는데, 이때 예를 들어서 선생님 병화가 없는데요. 그러면 정화도 당연히 쓸 수가 있겠고요.
계수가 없는데 장-, 당연히 임수도 쓸 수 있습니다만은 병화계수를 쓰는 용도에, 에, 쓰는 것에 비해서 정화, 임수를 쓰는 것은 용도가 크게 떨어진다라고 보겠습니다. 또 토라고 하는 것은 인의, 예, 지, 신 중에서 오상이라고 하죠. 토라고 하는 것은 믿음을 주관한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믿음, 땅이라고 하는 것은 움직이지 않고, 땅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순간 갑자기 없어지지 않고, 그 다음에 가끔 뭐 지진은 일어난다라고, 특히나 이제 일본 열도 같은 경우는 이제 지진에 대한 공포가 굉장히 많죠. 왜냐, 땅이 움직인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러한 공포심을 유발하게 됩니다. 이 땅 위에다가 우리가 집도 짓고요, 땅 위에다가 나무도 심고요, 땅 위에서 우리가 운동도 하고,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영위하는데 땅이 어느 순간 없어진다. 예를 들면 싱크홀 같은 것이 있죠. 싱크홀. 이것이 자주 일어나면 이건 진짜 사람들 살 수가 없을 겁니다. 건물을 수백억짜리, 수천억짜리 어, 롯데타워 같은 걸 막 싹 쳐놨는데 싱크홀이 생겨가지고 건물 자체가 땅으로 훅 들어가 버렸다. 어떻게 됩니까? 큰일 나는 겁니다. 그래서 토라고 하는 것은 항상 그 자리에 안정적으로, 안정적, 안, 안정적이죠. 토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있어주는 것이 바로 이, 어, 믿음, 믿음이죠. 어, 믿음이라는 것은 토란 그 자리에 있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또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토라고 하는 것은, 어, 그래서 무토일간이라든가 기토일간들은, 어, 변화가 많은 것보다는 좀 안정적인 것을 굉장히 좋아한다. 이거는 일간 자체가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고, 반대로 안정적이 아니라 변화를 좋아하는 일간이죠. 경금일간이라든가 신금일간들은 변화를 또 좋아하는 일간입니다. 그래서 무토기토라고 하는 토는 구관이 명관이다라고 하는 스타일이라고 하면, 경금, 신금은 변혁이라든가 변혁이라든가 또는 혁명을 좋아하는 그러한, 어, 일간이 바로 또 경금, 신금 일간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한 거고요. 자, 이 토라고 하는 것을 다시 음과 양으로 구분해 볼 수가 있죠. 음과 양, 음, 양으로 구분해 봤을 때 무토라고 하는 것은 양토가 됩니다. 양토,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토 라고 보는 것이고, 양이 있으면 바로 음이 있죠. 음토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내일 공부하게 되는 기토가 같은 토이지만 음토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토죠. 같은 토이기 때문에 뭐 믿음을 뜻한다 또는 안정적이어야 된다 이런 거는 다 똑같습니다. 동토가 되어서도 안 되고 기토 또한 마찬가지라는 얘기죠. 비옥해야지만 토로서의 역할, 토로서의 어, 용도가 드러나게 되는데, 자, 근데 이제 기토하고, 어, 무토하고 차이가 있죠. 양토인 무토는 어떤 토? 크고 넓고 높은 개념의 토가 되는 것이고, 상대적으로 기토라고 하는 것은 작고 아담한 개념의 토가 되죠. 그래서 무토라고 하는 것은 고황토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기토라고 하는 것은 담장토, 담, 담장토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하면 담장, 울타리 안에 있는 작은 텃밭 같은 개념, 전원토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작은 논밭, 작은 정원, 과수원 또는 분토라고도 이렇게 표현을 하죠. 분토라고 하는 것은 동이분자 화분 속에 담겨져 있는 비옥한 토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기토는 작고, 개, 작고 아담한 개념, 무토는 광활한 어떤 개념, 큰 산이라든가 산맥이라든가 또는 어, 평야죠. 평야, 큰 평야 또는 광야의 개념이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무토는 큰 토, 기토는 작고 아담한 토. 그래서 무토라고 하는 것은 신왕하게 되면, 신왕하다라고 하는 것은 일간이 강하다라는 얘기죠. 특히나 월령을 얻었을 때 사월, 오월 또는 진술충미월 등에 태어났을 때 특히나 이제 무토 일간이 왕하죠. 또는 어, 사, 오월 아니고 진술충미월이 아니더라도 어, 타 간지로 토가 많게 되면 일간이 왕해지게 되죠. 그럼 뭐 그건 또 신강이라고도 이렇게 표현하는데, 일단 신강이 됐든 신왕이 됐든 무토가 세력을 얻게 되면 무토는 작은 토가 아니라 울체가 되죠. 울체, 막힌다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무토는 왕하게 되면 반드시 약목인 갑목으로서 소토, 소벽해 주어야지만 무토로서의 용도, 무토로서의 가치가 드러난다, 이렇게 보는 것이다. 근데 갑목만 있어서는 안 되고 반드시 뭘 필요로 한다? 기본적으로 무토, 무토라든가 기토는 병화 계수 또는 정화 임수는 기본적으로 깔고 있어, 있어 주면서 무토로 왕하면 뭐다? 어, 갑목을 어, 얻어야 된다. 그래서 갑목이 있을 때는 계수로서 갑목을 생조해 주고, 계수로서 무토를 윤토해 주고, 병화로서 무토가 얼지 않도록 따뜻하게 해줘야 된다. 그리고 태양이 있어야지만 갑목이 어, 뭘 하죠? 광합성 작용을 하면서 갑목이 어, 결실을 맺을 수 있다. 그리고 갑목은 무토라고 하는 어, 터전 위에 또 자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서로 공생하는 관계가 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토 같은 경우에는 내일 또 공부를 할 것입니다. 전원토이고 어, 무토, 기토, 무토와 달라, 달리 기토는 작은 토이기 때문에 왕에도 울체되고 막힐 필요는, 어, 막힐 염려는 없다. 그래서 기토는 어, 병화와 계수를 위주로 쓰고요. 갑목은 어디까지나 참작해서 쓴다. 여기까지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무토일간이 태어난 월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령이라고도 하고요, 월지라고도 하고 월원이라고도 표현을 하는 자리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 월주, 월주의 지지를 월령이라고 하고요. 중요한 건 월연, 그러니까 월지 말고도 연지가 있고 일지가 있고 그 다음에 시지가 있게 되는데, 이 월령의 차이점은 뭐냐? 이 월지의 개념은 계절의 개념을 가지고 있다. 춘, 하, 추, 동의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월령이 되는 것이고, 춘하추동 안에 왜 중요하냐? 왕쇠, 왕쇠와 한열의 개념을 가지고 있다. 왕쇠라고 하는 것은 어느 오행이 왕하냐 약하냐를 말하는 것이고, 한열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언급했지만 사주가 너무 더워도 안 되고 사주가 너무 어, 차가워도 안 되죠. 얼어도 안 되고, 그죠? 그 다음 사주가 너무 뜨거워도 안 된다. 이것도 조화가 되어야지만 어, 주, 좋은 사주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사주팔자라고 하는 것은 뭐가 중요하다? 중화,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서는 안 된다. 너무 춥다라고 하는 것은 수의 기운으로 치우친 것이고요. 너무 덥다라고 하는 것은 화의 기운으로 치우친 것이고, 그 다음에 왕세가 치우쳤다. 일간이 너무 왕하다. 또는 일간이 너무 약하다. 또는 일간이 약한데 어, 재성이 너무 강하다. 그러면 재다신약이 되는 것이고, 일간이 약한데 관살이 왕하다. 그러면 어, 보다 살중신경이 되겠죠. 살중신경한 사주가 되고, 그 다음에 일간이 약한데 어, 예를 들어서 인성이 너무 왕하다. 그러면 이거는 모왕자쇠가 되는 것이고 모자멸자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일간이 약한데 재살이 왕하다. 그러면 재살태과가 되는 것이다. 근데 일간이 약한데 어, 관성도 왕하고 재성도 왕하다. 그러면 이거는 어떤 어, 것이 되죠? 그, 어, 일간이 약한데 어, 식상도 왕하고 관살도 왕하다. 그러면 극설교집이 되는 것이다. 이건 재살태과라고 하죠. 재살태과, 재살태과가 아니라 어, 재살태왕이다. 재살태왕이 되는 것이고, 재살태과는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자, 재살태과라는 것은 재살태과라고 하는 것은 칠살을 제함이 너무 많다. 재살태과는 일간이 왕한데, 일간이 왕해서 오히려 칠살을 써야 되는데 식상이 너무 어, 관살을 너무 지나치게 제함이 건 재살태과다. 이 모두 어떤 거다? 어, 왕세가 잘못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이러한 것들이고, 이런 사주들 다 좋지 못한 대표적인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주는 아무리 예를 들어서 출산택일을 할 때, 여러분들 지금 이제 출산택일이면서 이제 일반적인 사, 어, 강의를 하는데, 출산택일을 할 때 아무리 아무리 여러분들 어, 부모와의 관계 또는 가족과의 관계보다 어, 궁합이 좋다라고 봤을 때 아무리 궁합이 좋다 하더라도 이런 사주를 고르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사주 처음엔 궁합이 좋을 것 같죠? 재다신약 돈 때문에 망하고요. 살중신경 건강 안 좋고 명예 손상 크게 입을 수 있습니다. 모왕자세 어머니 치맛바람에 망하는 것이고요. 제살태양하면은 어, 재다신약에다 살중신경이 합쳐진 것이 제살태양이거든요. 역시 안 좋고 극설교집 똥고집 엄청 셉니다. 하는 일마다 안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자기 고집대로 하려고 하는데 그 고집이 어떤 고집이다? 완전 쇠고집, 황소고집인데 안 되는 쪽으로 고집을 많이 피우죠. 제살태가 지 멋대로 살다 끝납니다. 이거 이런 사주들이 아무리 부모님하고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가 좋다 하더라도 인생이 망가져가는데 아, 뭐 가족과의 궁합이 좋으면 뭐 할 겁니까? 그죠? 이런 사주들은 절대 만들지 않아야 된다. 근데 이런 거를 어떻게 돼? 볼 줄 알아야죠. 볼 줄 알아야지. 어떤 날 택일을 해가지고 와서 물어보는데 보니까 제살태과야. 그럼 큰일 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사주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중화된 사주를 중요하게, 중요하게 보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중화라고 하는 것은 왕세와 한열, 너무 추워도 안 되고 너무 차가워도 안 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이제 소서가 지나면서 이제 미월로 넘어왔습니다. 미월. 미월 금방 말했지만 절기를 보게 되면 소서와 대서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고요. 일단 미월이라고 하는 계절은 여름입니다. 여름이지만 늦여름이 되겠죠. 늦여름이라고 해서 모하라고도 하고요. 늦을 만자 만하라고도 하고 만하가 되겠죠. 그 다음에 또 뭐 어떤 개하라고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다 늦여름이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되겠고, 여름은 춥습니까? 덥습니까? 덥죠. 더우면서 건조한 것이 여름입니다. 그래서 매우 조열한 사주, 염상절 또는 염천지절이라고도 하는데, 자, 여름은 사월, 오월, 미월이 모두 여름이 되는데, 사, 오월은 같은 여름이지만 사, 오월은 화왕절이다. 물론 화토동궁에서 토도 세력을 있다라고 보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사화, 오화, 화가, 화가 되겠고 미는 토가 됩니다. 그래서 사, 오월은 화왕절, 미월은 토왕절 이렇게 구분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러한 시절에 태어난 것이 일간이니까 무토가 미월에 태어나게 되면 일간이 월령을 얻었다, 득령했다라고 하죠. 득령했다의 반대는 신령 월령을 잃었다. 예를 들면 미월의 계수 일간이라는 게 임수 일간이 태어나게 되면 월령을 잃은 것이 되죠. 그래서 임수, 계수 일간이 미월이 태어난 신령이기 때문에 신약이지만 득령했다라고 하는 뜻은 월령을 얻었기 때문에 무토 내일 기토가 태어나게 되면 득령해서 신왕 사주가 되는 것이다. 다시 이제 이렇게 신왕사주가 됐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을 때, 자, 우리가 무토 설명할 때 뭐죠? 무토는 왕하게 되면 뭐가 필요하다? 갑목이라고 하는 것으로서 소토 소벽해 준 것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미월의 무토 반드시 갑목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야지만 왕토를 갖다가 소토 소벽해서 무토가 울체되지 않고 넓은 평야에 또는 큰 산을, 큰 숲을 이루거나 또는 어, 곡지 인수격이라고 해서 드넓은 광야에 아주 많은 어, 곡식을 심어 놓은 것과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단 음, 미월의 무토가 왕에서 갑목을 쓸 때는 반드시 뭐가 있어줘야 된다. 이거는 사오 미월 월령을 할 때도 어, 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오 미월에 물이 없다. 이, 나, 이 미월의 무토는 어떤 토, 어, 일간이 왕하니까 산은 높고 땅은 넓지만 어, 물이 없어 어떤 또 그 어떤 토, 특히나 미월은 열토가 되는 것이죠. 뜨거운 사막과 같이 돼버리고 반드시 물이 있어야지만 무토를 윤택하게 하게 되고 미월의 뜨거운 열기를 갖다 식혀줄 수도 있고 갑목을 도와줘서 갑목이 무토를 이렇게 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다. 그래서 미월의 무토는 갑목 계수를 쓰되 미월의 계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는 미월에 약하기 때문에 식상인 금이 있어서 금이 있어서 금생수해서 계수의 근원을 마련해 주는 것이 매우 매우 필요하다. 이렇게 미월의 무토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명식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명식 무토일간이 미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고요. 사주 볼 때 제일 중요한 것 일간의 특성, 그 다음에 월령의 특성, 다음으로 격국이라고 하는 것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격국이라고 하는 것은 어, 쉽게 말해서 일간과 월령과의 관계를 살펴 사주 여덟 글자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를 놓고 보는 것인데, 오늘 일간이라고 하는 것 무토 양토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월지에 있는 미토라고 하는 것은 음토가 되죠. 음, 양대음이죠. 양대음이 되는 것인데, 일단은 토가 토를 받기 때문에 저는 겁재가 된다. 그래서 어, 미, 미월의 무토를 격을 겁재격으로 잡을 것이냐. 근데 겁재격이라고 하는 격은 없고요. 이건 단지 그냥 일간이 어, 같은 토를 얻었는데 일간이 월령을 얻었기 때문에 걸록격, 걸록격에 준해서 근데 준 걸록격으로 그냥 보시는 것이 가장 타당할 것 같고, 걸록격이라고 하는 것은 일간이 월령을 얻었다, 득령했다라고 하는 뜻이 되느니 반드시 어, 신앙사주가 되는 것이고, 어, 무토 일간 신앙할 때는 반드시 관성, 특히나 칠살 갑목으로서 소토소벽해 줘야 된다. 단 월령이 미월이기 때문에 반드시 수가 있어서 수생목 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수가 있어서 토도 윤토 해줘야 되는 것이고, 뜨거운 열기를 갖다가 조후도 해줘야 된다. 특히나 미월이 토가 왕한 계절이지만 지지로 사오미라고 하는 방합을 형성하거나 또는 지지로 오화라든가 또는 사화, 어, 사화 또는 이런 것들이 간지로 화가 많게 되면 다시 화가 왕한 걸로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수의 세력은 사오미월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그래서 다다 익선이다. 뭐가? 화, 어, 사오미월의 수가, 수는 많을수록 좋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갑목계수에 더해서 금으로서 배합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미월의 무토는 좀 갖출 것이 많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월간이 기토 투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겁재격으로 보느냐? 아니죠. 그냥 어, 준걸록격으로 본다. 토가 더 왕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일지는 진토를 받습니다. 무진일주죠. 완전 토 덩어리가 되겠습니다. 자, 무, 진토는 그래도 어, 습토이기 때문에 술토보단 그래도 나은 점은 있겠죠. 무술토면 완전히 저건 사막과 같은 개념이죠. 이게 진토가 아니라 이렇게 되게 되면 술토는 미월에 술토까지 있으면 완전히 사하라 사막이 되는 것이고, 진토가 있으면 그래도 그 사막 중에 그래도 물기가 있는 오아시스 정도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물이 있는 습지가 있다, 이렇게 보면 그 습지에는 뭐가 있습니까? 큰 나무는 아니더라도 작은 풀도 있고요, 물기도 있고요. 그러기 때문에 그 안에서 그거를 먹고 자라는 그래도 여러 가지 작은 동식물들이 사는 구간이 바로 이 진토 구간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가 왕하기 때문에, 미월의 토가 왕하기 때문에 반드시 갑목으로 소토해 주는 것이 필요한데, 이때 이런 경우에 섣불리 갑목이 이렇게 있게 되면 뭐가 된다? 토다, 어, 갑목이 무토를 소토하는 것이라 토다 목절이 될 수 있음을 일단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연지의 묘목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갑목이 있다 하더라도 어, 토다목재는 되지 않는다. 왜냐? 이 갑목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게 되면은 물론 이제 시가 이제 갑인시가 되겠지만 만약 이제 갑목만 놓고 봤을 때 진, 미, 묘에 다 통근은 가능하기 때문에 갑목도 세력이 약하진 않다. 하지만 토가 더 왕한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수로 수, 수가 있게 되면 갑목을 좀 생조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보는데 연간에 뭐가 있습니까? 계수가 없지 않아 있겠습니다. 계수가 있고 이 계수는 뭐에 뿌리를 두고 있다? 어, 일지에 있는 어, 진에 뿌리를 두고 있다. 그렇지만 무토, 기토, 미토, 지지, 진토 있으면 뭐예요? 그거는 군비쟁제가 돼서 기토를 갖다가 뭐예요? 서로 쟁제하게 된다. 좋은 사주일까요? 나쁜 사주일까요? 아까 말했던 재다신약도 나쁜 사주이지만 군비쟁제, 군겁쟁제도 좋지 못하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물론 갑목으로서 소토해 주는 것도 필요하지만 제가 봤을 땐 차라리 금이 있어서 어, 금이 있게 되면 토생금도 하고 그 다음에 금생수 해서 서로 통관시켜 주는 것도 아름답다. 이걸 갖다 뭐라고 하죠? 통관용신이라고 하죠. 통관용신. 만약에 갑목을 얻었으면 그거는 억부용신이 될 것이고, 억부용신, 그 다음에 금이 있어서 통관하게 되면 통관용신이 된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거 오늘 명식은 일간이 너무 왕한 것, 어, 일간이 왕한 것은 좋은데 일간이 너무 왕한 것이 되다, 된, 됐기 때문에 만약에 생시에서라도 이를 통제할 수 있는 장치가 없게 되면 아까 제가 안 좋은 사주들 쭉 불러줬죠. 그 중에 하나가 또 신앙무의라고 하는 것도 있다. 이건 아까 말했던 왕세가 중화를 이루지 못한 거예요. 사주는 왕세와 한열이 중화를 이뤄야 된다. 이렇게 보는데 이거는 신앙무의가 됐다라고 하는 것은 왕세가 중화를 이루지 못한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생시에 어떤 것이 좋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임자시를 보도록 하죠. 임자시. 제가 동행성 이거 말미제가 해서 어, 이거 출산택일의 강의에 직접적으로 활용하셔도 되는데 항상 대운을 보고 활용하시라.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자, 임자시가 되게 되면은 자, 미월에 토가 왕하지만 여름이죠. 굉장히 뜨거운 여름에 임자시가 되게 되면 자수는 진을 끌어당겨다가 뭘 합니까? 신자진 수국을 합니다. 물론 신이 빠져 있기 때문에 자진 반합이라고 하죠. 반합 이라고 해서 이것도 합력이 있습니다. 자진 반합이라고 해서 이것도 수국을 형성하게 되죠. 자, 자진합에 임수 투출해 되어 있고 계수도 투출되어 있으면 일단 미월에 뜨거운 열기는 갖다가 뭘 해줘, 뭘 했다? 그죠? 열기는 갖다가 조후는 충분히 끝났다 이렇게 보는데 금이 있었으면 서로 통관을 시켰을 텐데 금이 없죠. 갑목이 있었으면 무토, 무토를 갖다 억제시켰을 텐데 갑목도 없죠. 이거는 어, 토, 어, 수토, 어, 수토, 토수가 어, 서로 상전하는 개념이다. 미토 가지고 토, 이 무토를 갖다가 이거는 어, 통제할 수 없기 때문에 토하고 수하고 짬뽕 되어 있어서 물도 탁해지고 토도 왜 진흙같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좋지 못하다. 물론 수를 얻은 것 자체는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계축시는 다시 축을 받죠. 뭐 토가 굉장히 더 왕해져 있고요. 이 계수는 무토가 계수를 합해버렸고 이 계수는 기토가 묵, 어, 날려버렸습니다. 일간이 너무 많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군겁 쟁제가 되는 것이고, 남자는 비겁 중중이라고 하고 여자는 자매 강강이라고 해서 결단코 좋게 보는 사주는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갑인시, 을묘시 같은 경우에는 목을 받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월에 무토가 왕하면 당연히 갑목으로서 소토소벽해 줘야 되는데 이내 이렇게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어, 갑목도 세력이 있다. 토하고 목하고, 목하고 서로 싸우고 있다고 해서 토목 교봉이라고도 합니다. 교봉, 이거는 어, 이렇게도 싸우, 하고 있죠. 수가 있어서 갑목을 좀 도와줘서 갑목이 무토를 소토해 주는 것도 어, 소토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인중에 병화가 좀 더 있었으면 좋아. 수가 충분했다라고 하면 병화도 있으면 좋은데 병화가 인중, 인중에 좀 암장되어 있다. 수기가 역시나 부족한 것이 이 사주의 어떻다 단점이 되는 것이고, 을묘시는 갑인시하고 달리 무토를 소토할 공력이 떨어지는 거니까 문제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병진시가 되게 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토가 굉장히 세력을 얻은 상태에서 병화가 또, 생, 또 무토를 생각하게 되겠죠. 운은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되면 병진시가 되면 당연히 토운보다는 금수운으로 가는 것이 좋을 것이고, 정사시, 무오시, 기미시 모두 토가 왕한테 다시 화토가 세력을 크게 얻기 때문에 이것도 어떤 사주? 아까 말했던 신왕무의라고 하는 사주가 돼서 일간이 너무 왕한데 이건 왕한 일간을 통제할 수 있는 장치가 없는 것이 되는 것이고, 경신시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했던 왕토가 수를 갖다 통, 어, 저기 군비쟁제할 때 금이 있으면 토는 금을 생하려고 하고 금은 다시 수를 생하려고 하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이건 통관용신으로 금을 쓰게 되는 것이다. 신진반합이 돼서 이때는 계수도 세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운은 목화운이 좋을까요? 금수운이 좋을까요? 목화운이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금수운이 좋다라고 하는 분들도 있을 것인데, 제가 봤을 때는 금수운보다는 목화운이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경신시, 신유시 뭐 같이 볼 수는 있겠지만 경신시하고 신유시하고 선생님 어떤 게 더 좋아 보입니까? 저는 신유시보다는 경신시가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임술시는 진술장, 어, 진술충이 되겠죠. 좋지 못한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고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요일이기 때문에 오늘 뭐 자연분만이 아니고서야 뭐 아이를 출산하지는 않겠다 이렇게 보는데, 경신시가 가장 좀 무난할 것 같고요. 어, 병진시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하면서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